자, 큰 3번 범죄인 처우의 유형입니다. 여기는 뭐 사법처우, 교정처우, 보호처우가 있는데요. 이거 간단하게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사법기관의 판단에 따른 거죠. 교정 단계 들어가기 전입니다. 사법기관의 판단에 따른 처우가 되겠고요. 예를 들어서 재판 단계에서 이 사람이 교도소에 수용해가지고 뭐 어떤 처우나 교육이 필요하다. 그러면 징역 1년형 이런 식으로 시설 내 처우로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에 아니다. 이 사람은 교도소에 들어갈 필요는 없고 일정한 사회생활을 영위하되 일정한 통제가 필요하다. 그러면 집행유예를 선고하면서 동시에 사회봉사명령을 실시한다거나 내용에 따라서 이런 각종 내용이 그 재판 단계, 사법 단계에서 결정이 되는 거죠. 교정처우는 형이 확정이 돼서 교도소에 들어온 다음에 그 바로 교정기간 내에서 어떻게 처우를 실시할 것인가. 시설 내에서 각종 교육이라든지 문화생활, 뭐 TV 시청이라든지 이런 걸 영위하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사회적 처우라 해서 뭐 접견이라든지 뭐 귀유라든지 외부 통근 작업 이런 걸 이제 허용한다든지 이런 게 되겠고요. 보호처우는 이 사법처우와 교정처우의 어떤 연결관계가 있는 것들이죠. 각종 이 범죄자를 보호하기 위한 처우, 그래서 사법기관의 어떤 판단에 따라서 뭐 사회봉사 수강명령, 보호관찰이 선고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것도 보호처우이자 동시에 뭐 사법처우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교정 단계와 관련해서는 교정 수용기간이 끝나고 나서 출소 단계에서 이 사람이 주거가 마땅치 않다, 직업이 마땅치 않다, 그러면 이제 갱생보호제도라는 게 있고요. 갱생보호제도 같은 경우에는 또 보호처우의 일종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범죄인 처우의 개선을 위한 논의 제9절입니다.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요즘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 실제 많이 운영이 되고 있는 사회적 처우나 사회 내 처우가 과거보다 많이 확대됐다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시험에서 많이 또 등장하는 비범죄화, 비형벌화의 문제, 그리고 다이버전의 문제, 그리고 수용자 자치제 같은 것도 얼마만큼 이제 활성화되느냐, 자치제의 특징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책의 뒷부분에 이제 회복적 사법, 회복적 사법, 그래서 단순한 응징적 사법에 반대되는 개념으로서 스스로의 노력을 통해서 원상회복에 범죄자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되는 내용을 담고 있는 내용이고요. 각각의 특징들이 다 출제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들이 상당히 꼼꼼히 봐두셔야 돼요. 출제 빈도가 매우 높다. 자, 내려와서 큰 2번 84페이지입니다. 사회적 처우 및 사회 내 처우의 확대입니다. 그래서 처우의 방식은 한번 설명을 하면, 여기가 이제